근데 그러면 첫 해에는 결과가 아예 없었나요?
종현쌤 독해는 정말 다르니까 난 종현쌤이다 이렇게 체면을 딱 걸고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화여대 국어국문학과에 합격한 친구랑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에 합격한 이나영입니다.
몇 관왕했죠?
네 개 붙었습니다.
네 개? 어디 어디 붙었죠?
네. 이화여자대학교, 경희대학교, 서울시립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이렇게 붙었습니다.
어, 좋네요.
네.
이대를 최초 합격할 때 어떻게 확인했어요?
네. 모든 학교를 통틀어서 제일 첫 번째로 발표 난 학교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떨려가지고 이십 분 동안 확인을 못했어요. 아, 이제 쳐야지 하고 딱 컴퓨터를 켜는데 문자 메시지가 띠릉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딱 총장님 축하 메시지 와서 확인도 안 하기 전에 문자 메시지로 먼저 알고 바로 선생님들께 연락드렸던 것 같아요.
아, 확인도 안 했는데? 와,
기쁨보다는 되게 안도의 그런 게 엄청 컸던 것 같고 그 다음부터는 엄청 기뻐가지고 울었어요. <laughs>
저한테 먼저 했어요? 성원쌤한테 먼저 했어요?
근데 공평하게 이화여대는 종현쌤한테 먼저 하고 다음 합격 발표는 성원쌤 먼저 하고 이랬어요.
제가 좀 민감해요, 그런 거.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 편입을 준비했는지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
네, 수능 재수를 하고 실패를 했어요. 도피 유학을 갔거든요. 근데 그때 코로나라서 출국을 못하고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데 대학가에서 살았거든요. 좋은 대학교 학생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많죠.
네. <laughs> 제가 뭔가 넘지 못한 한계에 대해서 계속 보이면서 괴로워가지고 아, 좀 바꿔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많죠, 많죠. 네. 자꾸 눈에 밟혔구나.
네, 맞아요.
올해가 처음 준비한 게 아니죠?
맞아요.
그쵸?
<laughs> 작년에는 딱 결심을 했을 때 단과랑 인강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단과 학원이랑 패스 인강으로 했거든요. 혼자 하다 보니까 아침에 늦게 <laughs> 일어나고 늦게 자고 패턴도 많이 깨졌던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 제대로 좀 빡세게 해보자.
음, 제가 아홉 시까지 안 오면은 전화 오거나 이러니까 진짜 정신 차리고 빨리 일어나서 학원 오게 되고
건강히 다른 학원은 그렇게 안 해요? 전화하고 막 하는 게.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네. 그리고 상담도 따로 이렇게 안 해주시거든요. 그, 네, 진짜 알아서 독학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알아서 그냥 해야 되네.
작년에. 그러니까 제가 독해 실력이 되게 좋지 않았어요. 되게 수능에서도 국어 때문에 애를 먹었고 수능 영어에서도 독해를 좀 잘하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안 했는데 이 등급이면 독해 실력이 좋은 건데, 예, 열심히 공부했는데 또 이 등급이면 내 한계를 내가 느끼는, 약간 이 이상은 내가 못 올라가겠다.
많이 해서 열심히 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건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다.
네.
약간 이런 거를 뼈저리게 느끼는 친구들도 있어서, 네.
애초에 편입을 할 때도 독해가 극복이 안 될 것 같아서 좀 많이 고민을 했-, 하다가 해보자 했는데 역시나 극복을 못했어요. 저는.
근데 그러면 첫 해에는 결과가 아예 없었나요?
두 개 붙었어요.
두 개를 붙었, 붙기는 했고 학교를 갔다가 다시 반수를 하겠다라고 결심을 한 거죠.
네, 네. 네, 네.
또 다시 한번 이 편입 독해를 포함한 편입 영어를 도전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어, 결과에 대해서 아쉬워서 다시 하고 싶은데 근데 또 해도 똑같을 것 같으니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정말 운이 좋게도 제가 아는 지인이 브라운에 다닌 서강대학교 합격생이에요.
맞아요.
종현쌤 독해는 정말 다르니까 정말 반년만 제대로 투자를 해보고 쌤을 한번 믿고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다라고 저한테 용기를 되게 줘서 그때 아 진짜 마지막으로 종현쌤 한번 믿고 해보자.
진짜요?
전 그게 없었으면 진짜 안 했을 것 같아요.
아,
칠월부터 칠월 노예반으로 시작했어요. 저는 일단 종현쌤 독해 수업을 받고 왔는데 다른 강의들도 다 너무 좋았고 관리 시스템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고민 안 하고 계속 쭉 끝까지 다녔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반년을 했는데 작년에 일 년 투자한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성과도 다 났던 것 같아요. 하는데 쌤 독해 그게 너무 신선했기도 했고 일단 논리학을 기반으로 설명을 해주시고 그 판단 체계를 아예 잡아주세요.
어, 어, 네.
그냥 풀이 방식이 일정해가지고 체화하기도 되게 쉬웠고 빠르게 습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원쌤 수업은 제가 아무래도 반수로 칠월에 들어왔다 보니까 개념들도 많이 까먹고 힘들었어요. 근데 성원쌤은 제일 좋은 점이 어떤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문법에 대한 좀 거부감이랑 어려움 없이 좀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성적도 그러면 현역 때 모의고사를 풀 때에 비해서 내가 좀 실력이 늘었구나라고 좀 느꼈고?
네, 저는 일단은 현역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거의 안 풀었어요. 한양대학교 딱 일 개년을 풀었는데 파이널 때였거든요. 그때 오십이 점이 나왔었어요.
오십, 아,
<laughs> 오십이 점. 종현쌤 수업 이런 걸 다 듣고 논리랑 이런 거 판단 체계를 다 습득을 하고 제가 파이널 때 다른 개념 다 풀었을 때 평균적으로도 막 칠십 중반 나오고 팔십 초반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수치적으로도 이렇게 보이는 게 있으니까 공부하기가 너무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
네.
어. 어설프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갖고 또 이것도 조금씩 더 해보려고 하면 헷갈리는데 아예 그냥 내려놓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야겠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면 선생님이 왜 이렇게 말하든지가 좀 보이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오케이. 아우, 좋아요. 고마워요. 또 학원에서 추천하는 수업, 어떤 수업이 있는지.
일단은 이종현 모의고사는 가능하면 무조건 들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 오케이.
모의고사는 각 학교별로 출제 트렌드나 중요한 논리관계를 짚어주시거든요. 학생들 눈에서는 그게 안 보이거든요. 분석하기가 되게 힘든데 쌤이랑 이런 걸 배우면서 좀 학교별로 좀 전략적으로 되게 공부하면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이 논리다 수업이 정말 좋았어요, 저는.
아, 오케이. 이것이 논리다?
네, 제가 현역 때 정말 많은 논리 강의를 들었는데 정말 다 그냥 스킬 위주로 빈칸 앞은 읽지 말아도 된다. 그냥 빈칸 뒤는 읽지 않아도 된다. 근데 그 언제 빈칸 앞을 읽고 뒤를 읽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주시는 선생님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렇죠.
종현쌤의 이 논리 수업은 논리학을 기반으로 해서 빈칸의 근거가 어디 있는지에 대한 그런 판단 체계를 알려주시는 게 너무 신선했어요. 그래서 한양대 논리가 되게 많잖아요. 작년에는 스킬 위주의 그런 풀이법이 납득이 안 돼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풀었거든요. 뒤에 지문 막 두세 개씩 날리고 그랬는데 쌤 수업 듣고 마지막에 파이널 때는 어 그냥 이건 여기 넣으면 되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정말 시간 단축을 많이 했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원쌤 단어 오름을 저는 정말 좋았어요.
단어 오름.
관리 측면에서도 되게 좋은 게 단어 오름이 있으니까 집에 안 가고 늦게까지 남아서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고 또 후반부로 갈수록 단어가 되게 하기 싫고 루즈해져요. 파이널 때는 기출 이런 어휘를 다 뽑아주세요. 그러면서 모의고사를 보는데 그러면서 엄청 효율적으로 단어를 외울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거 진짜 좋다.
네.
혼자만의 공부 팁이 있으면 좀 말해줄래요?
독해할 때만큼 오답에서는 난 종현쌤이다 이렇게 최면을 딱 걸고 설명하듯이 그냥 종현쌤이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왜 이것만이 답이고 다른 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답이 될 수 없는지를 혼자서 납득하는 연습을 했다는 거죠.
네. 네. 네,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오케이. 문제를 분석한다는 건 사실 답이 하나고 오답이 나머지인데 이것만이 정답이고 나머지가 절대 정답이 될 수 없는 이유를 우리가 좀 명확하게 공부를 하는 연습을 하면 좋겠네요.
네.
오케이.
단어는 사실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전 도움 받았던 게 퀴즐렛 이용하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무리 가린다고 해도 그 위치랑 이런 것도 기억나고 뭔가 내가 이걸 아는다고 생각했는데 시험 보면 모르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계속 섞으면서 할 수 있고 또 모르는 단어 따로 체크를 해서 또 따로 외울 수 있어요. 효율적으로 또 모르는 것만 계속 보게 되고 이래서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다 우리 게 다 올라와 있는 거죠, 브라운 게.
올라온 것도 있었고 없는 거에 한해서는 그냥 딱 외우다가 형광펜 칠해놓고 옮겨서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었어요.
스마트하게 공부해야 되네.
<laughs>
좀 수험생들한테 수험생활할 때 좋은 팁 같은 거.
저는 일주일에 한 반나절이나 하루는 좀 쉬었던 것 같아요. 월요일에 좀 충전해서 다시 한 주를 버틸 수 있는 힘이 됐거든요.
그러면 딱 쉬는 시간을 딱 정해놨나요?
네.
이걸 좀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딱 끊는 게 제일 중요한데 네. 그게 어렵기 때문에 쉬는 시간을 정해놨으면 그 시간이 지나면 딱 끊어내는 거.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학교를 갔으니 뭐를 하고 싶은지 뭐 이런 건 있을까요?
사실 약간 이제부터가 시작인 느낌이라는 것도 있고 계속 불합격 글자만 보면서 살았기 때문에 되게 자존감이 낮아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도전을 한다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는 뭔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조금 더 높은 목표를 한번 꿈꿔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뭔가 단순히 그 타이틀을 땄다 이걸 넘어서 좀 더 높은 목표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딱 생기더라고요. 그게 조금 놀라웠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올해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시험 보러 다니면서 학개서 쓰고 필기시험 준비할 때가 제일 힘들었거든요.
네네. 아, 힘들죠.
네, 서울시립대 점수가 다른 학교에 기출에 비해 점수가 좀 잘 안 나왔거든요. 또 학계서 비동일로 써야 되고 기출도 점수 안 나오는데 그냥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보통 학계서는 일 차 합격자들이 보통 쓰는데 서울시립대는 이게 뭐 지원할 때부터 쓰니까 한 오십 대 일 경쟁률에서 이걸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네. 사실 그때 처음으로 좀 많이 무너져서 성원쌤한테 전화를 드려서 좀 약한 소리를 했어요. 계속 학교에서 쓰는 거 힘들다, 못하겠다 하니까 정말 너 그거 배부른 소리다. 감사하면서 마지막까지 주어진 기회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많이 혼내셨어요. 성원쌤한테 혼나고 나서 그래도 딱 멘탈 다시 잡고 아 진짜 나 정신 차려야겠다. 지금 무슨 생각을 한 거지? 딱 정신 차리고 또 필기시험 준비하고 학계서 잘 써서 서울시립대도 최종 합격을 했잖아요. 그때 성원쌤이 없었다면 저는 시립대도 어떻게 보면 안 보러 갔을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기출이 좀 잘 나오는데 싶었던 학교들은 오히려 떨어지고 뭔가 못 본 것 같은데라는 학교들에서도 최초합을 했기 때문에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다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자, 여기 우리 학원에서 좋았던 점에 이제 표시를 하면 되는데,
네. 저는 무조건 선생님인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저는 애초에 이 학원을 온 것 자체도 한 분 이렇게 믿고 온 거고 또 아무리 학원이 뭐 분위기가 좋고 뭐 다른 게 좋다고 해도 일단 선생님들의 강의력이 훌륭하지 않으면 저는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을 믿고 정말 끝까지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고마워요.
네. 네.
네. 오케이, 여기까지 이화여대 국어국문학과에 합격했던 친구랑 인터뷰를 좀 해봤고요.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어, 엄마 아빠 수능 재수부터 되게 오랜 입시 기간을 거쳤는데 군소리 하나 없이 정말 열심히 한다고 다독여주고 끝까지 믿어줘가지고 결과를 어쨌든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효도하고 학교 가서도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가 감자 보내줬어요. 감자. 나영이 아버님 사랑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버지. 또 아버지 다음에 또 좋은 걸 보내주세요.